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블록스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로블록스에 들어왔어요, 일단. 네, 오늘은, 네, 그거 뭐지. 여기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게임을 할, 오, 여기 초코타워라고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초코타워. 네, 초코타워. 네, 초코 초코타워. 네, 초코타워가 맛있는 점프맵 같아요. 오, 초코타워. 네, 네, 초코타워 맞네요. 네, 여기 오, 민트 초코 좋아해서 민트 초코로 갈게요. 와, 민트 초코. 어, 예, 맛있는 거 많다. 민트야, 민트. 나도 피부가 초록인데. 미, 와, 민트 초코. 아, 아, 아파요. 아파, 아! <laughs> 저 떨어졌어요. 큰 거 컵이에요. 아, 눈사람, 아, 곰돌이 눈사람이다. 네, 극한으로 점프 한번 해볼게요. 네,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갑니다. 네, 여기 레이저 밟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네, 한번 가볼게요. 계속, 계속, 계속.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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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서 꿀팁은 여기서 점프 그냥 하면 돼요. 극한 점프. 아, 오, 떨어질 뻔했어. 어, 이 친구, 이 친구, 어, 이 친구. 와. 오, 여기 초콜릿, 어, 어, 죽을 뻔. 네, 여기 초콜릿 있고요. 여기 민트가 있네요. 초코, 오, 요거, 어, 어, 저거, 어, 이쪽으로 가야 하나? 아니네. 그냥 가도 되네. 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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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여러분. 친구 가 있네요. 네. 점프, 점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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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다. 안 돼! 안 돼! <laughs> 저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는 쉬우니까 여기까지는 계속 계속 깰게요. 네. 네, 여기까지 성공했고, 네, 여기도 점프 점프 하면서, 네. 이 반, 반투명해가지고 다 들키긴 하는데, 아! 저기요. <laughs> 저 떨어졌어요. <laughs> 저 떨어졌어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스폰 포인트 없나? 어? 아, 이거 친구 구경할 수 있는데 저는 저만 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 다 끝나면 친구 한번 볼게요. 친구. 친구 어떻게, 어? 저 또 떨어졌네. <laughs> 친구 어떻게 하는지 일단 볼게요. 네. 여기 채팅, 채팅에다가 애들이 많이 많이 크크, 안녕, 안녕, 웅 이렇게 써놨네요. 네, 저는 점프맵 고수라서 점프맵 할게, 점프맵 고수라서 점프맵 열심히 할게요. 네, 제 곰돌이가 크게 보이는데 저, 저 녀석은 벌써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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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래매. <laughs> 고수래매. 네, 네, 고수인데 이렇게 점프맵 못하면 안 돼. 오, 친구 죽었다. 아니, 친구 떨어졌다. 아, 어, 죽을, 저 죽을 뻔했어요, 네. 네, 아, 죽었네, 이미. <laughs> 아니, 여기 체크포인트 없나요? 우와, 뭐야. 금방 끝나겠네. 저 점프맵 고수라서 이건 이쯤은 금방 끝날 수 있을걸요? 네, 저, 어, 저 친구 사망했어요. 네, 사망하면은 여기서 도로 태어나죠. 네. 네, 네, 민트 초, 아, 민트, 민트 초, 아, <laughs> 민트 초코, 말을 못하겠다. 민트, 민트 초코, 이거, 맛있을, 친구야! <laughs> 위에서 떨어졌니? <laughs> 위에서 갑자기 떨어지는데? 아야! 아, 여기 체크포인트 있긴 하나봐요, 여러분들. 여기 일단 점프 점프 하면서 갈게요. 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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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투명길까지 있네요. 네, 요거 한번 끝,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끝까지. 네, 민초 맛있, 맛있네. <laughs> 민초 맛있네 하면서, 아, 여기 아까 못 깼던 맵. 네. 점프 잘해야 돼요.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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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렉! 오! 오, 죽을 뻔, 내려! 죽, 죽을 뻔했어. 이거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네. 뭐, 어! 달리기만 하면 된다며! <laughs> 된다며! 된다며! <laughs> 또 떨어졌어. 왜 이렇게 점프맵 못하는 거지? 잘한다고 했는데. 잘한다고 했는데. 네, 열심히. 이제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바닥에 안 떨어지고, 네, 떨어질 뻔했죠. 네, 점프, 점프. 아! 또 떨어졌네, 네. <laughs> 점프를 진짜 못한, 오, 왜, 왜 이래. 점프를 진짜 못하나봐요. <laughs> 아, 점프를 못하면 안 된다. 네. 점프맵 안 하면, 에, 못하면은 안 되는데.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네. 희들리가 나가신다. 네. 내 끝까지 갈 수 있겠죠? 여기, 여기가 어렵지, 그쵸? 여기 아까 여기서 딱 떨어졌잖아요. 여기 저희 곰돌이 이제 표정 보인다. 네, 여기까지 오면 곰돌이 표정까지 보이네요. 네, 오! 렉만 안 걸리면 잘할 수 있겠다. 그쵸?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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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아, 여기서, 거기서 떨어져! 아! 아, 떨어졌다, 왜. 친구들 한번 구경해볼게. 안, 안 궁금. 어, 여기 뭐야? 이런 데가, 아, 여기, 이런, 얘 민초 아닌가 봐요. 민초 아니야. 와, 하얀색.
하얀색 초코도 있어요? 하얀색 초코는 처음 보는데 딸기 초코는 아는데 하, 흰색 초코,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 한번 보자. 저 친구도 떨어질걸요? 렉 때문에 모르. 오, 뭐야, 성공했어. 어떡해. 나 못하잖아. 저 친구 결국 떨어졌네요. <laughs> 저 친구 결국 떨어졌어요. 네, 아! 저도 떨어졌네요. 힝. 아, 여기서 왜 계속 못하냐고. 여기서 왜 계속 못할까요? 하지만 희들리는 포기하는 거 없어요. 네, 계속 계속 점프 점프 하면서 네, 가볼게요. 네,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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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곰돌이 파워, 예, 곰돌이. 민초, 민초의 힘을 받아서 저 친구, 저, 아까 저 친구, 아, 렉만 안 걸리면 되는데. 야, 오! 그냥 가기만 하면 되나? 안녕, 친구야. 너, 오벼! 결국 떨어졌고요. 네, 약 올리고. <laughs> 메롱메롱, 메롱메롱. 그냥 가면 되네. 어, 나갔어. <laughs> 게임을 나갔어, 저 친구. 네, 그냥 한번 가볼게요. 오! 잘하면 되겠는데? 오! 오! 됐어요! 됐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여기. 갈색 여기 민초 뭐냐? <laughs> 여기 민초 맞아요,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다 왔어! 다 왔는데! 다 왔어요! 네. 네, 누가 이기나 보자, 그럼. <laughs> 점프맵이 이기나, 희들리가 이기나. 한번 보자, 그럼. <laughs> 아니! 아, 진짜. <laughs> 그냥 한번 가볼게요. 그냥 하면 더 렉 걸리네. 네. 이 렉 걸리는 게 좀 문제성이 있네요. 네. <laughs> 문제가 왜 있지? 렉이 너무 많네. <laughs> 여기는 뭐, 오! 됐다. 네. 아까 거기 사다리 타는 방법은 꿀팁 알아요? 네, 그냥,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요. 근데 왜 이 와중에도 왜 떨어지냐? 그래, 진짜 누가 이기나 보자. 점프, 점프. 누, 아, 얘는 아직도 여기 있네. 우와, 이 친구 잘한다. 우와. 우와, 이 친구 잘한다. 하지만 저는 저를 보겠습니다. 아, 저도 그 고수 친구처럼 저기까지 가야 하는데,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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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히즈 아파. 살려줘, 희들리. 아, 그리고 또 떨어졌다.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 곰돌이한테 사진 한번 찍어볼까? 곰돌이. <laughs> 곰돌이가 있네요. <laughs> 곰돌이, 곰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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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라가죠? 어, 됐다. 어, 떨어질 뻔했어요, 여러분들. 네, 점프. 렉 걸리면 떨어지는 거 맞네. <laughs> 아, 렉 걸리면 진짜 떨어지구나. 일단 가볼게요. 오! 오! 아! 아, 여기서 왜 떨어지냐고! 네, 그냥 가볼게요. 일단. 점프맵 고수 맞아. 아까 점프맵 잘하, 잘하기로 했잖아. 어? <laughs> 기억 안 나? 점프맵 잘하기로 한 거 들렸죠, 아까. 점프맵 잘하기로 했는데, 민초, 민초, 아! 이거는 그냥 가자. 그냥 가야 돼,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다 욕심을 부리다가 떨어졌네. 저기까지 순간이동하는 거 없어? 관전 모드 이게 뭐지? 어? 와, 렉 없어요, 이제. 와. 관전 모드가 뭐지, 근데? 관전, 어, 관장맨? 딴, 따다단, 딴. 네, 관장 노래 잠, 잠시 해봤고요. 네, 점프맵 열심히, 아! 열심히 하기로 했잖아! 아잉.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안녕! 안녕!